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공이닷의 최쌤.
저는 공쌤입니다.
네, 여러분들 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네, 저희는 그 등산을 갔다 와서 이렇게 건강하게 또 지내고 있습니다.
이틀 정도는 약간 후유증이 좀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좀 상당히 힘들네요, 저는. 밑에 계곡 같은 경우는, 와, 진짜.
네. 음, 여러분들도 가서 첨벙, 예, 물놀이를 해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네.
오늘은 그럼 여러분들에게 어떤 방송을 할지.
오늘은 좀 어떻게 보면 이게 좀 광범위한 내용이 될 수가 있는데, 헬스, 건강에 대한 얘기가 될 것 같아요.
네. 아, 건강.
음.
자, 우리 공쌤은 건강 어떻게 챙기시죠?
음. 저는 그냥 뭐 밥을 먹을 때 맛있게 먹으려고 하고요. 아, 저, 예, 그렇죠.
네, 잘 먹는 거. 네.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네. 네.
저는 따로 뭐 비타민이라든지 그런 거 먹는 건 따로 없어요.
아, 영양제는 특별히 드시는 거 없고.
예. 예, 없습니다. 네.
네네네.
그리고 뭐 운동.
아, 운동.
예, 그렇죠.
네, 운동도 하시고. 어떤 운동을 주로 하시죠?
예. 뭐 매일 아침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근력 운동부터 해서 유산소 운동, 러닝머신까지.
어, 이거요? 아, 이거요?
저는 바빠야 되는데 최쌤은 좀 어렵게 드시네요.
아니, 무거운데?
<laughs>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네.
우리 최쌤 같은 경우는
음, 뭐 관리 특별히 없었습니다. 마음껏 먹었고요. 운동은 그냥 하고 싶을 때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살이 쪘었어요. 네. 도저히 상상이 안 가는 몸무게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두려웠었어요. 그리고 아, 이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 때쯤에, 네, 바로 뭐냐면 간헐적 단식입니다.
어, 네, 네, 네.
네.
오, 자막을 넣을 줄 알고 탁탁 알아서 잘 하시네요.
뭐 기본 아닙니까?
<laughs>
네. 그래서 음,
예, 지금 최쌤께서 말씀하셨는데 처음에는 살이 많이 찌셔가지고 고민을 하셨겠죠. 그런데 이 간헐적 단식을 통해서 지금 보시는 분이 뭐 별로 달라진 거 없는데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예전 방송 비교를 해보시면 정말 최쌤 많이 달라지셨어요.
네. 네. 네, 한번 보시죠.
예, 그리고 사실 최쌤께서 먼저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시고 저한테 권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진짜 이거를 믿지 못하겠더라고요.
음, 왜요? 아니, 제 말을 왜 믿지를 못해요? 제가 뭐 거짓말쟁인가? 아, 참, 이 신뢰관계가 깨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저도 사실은 올 삼월 초까지는 몸무게가 꽤 나갔었어요.
네.
저도. 예, 최쌤이 어, 간헐적 단식이라는 게 있는데 공쌤도 해보세요. 그게 어떻게 하는 겁니까? 뭐 그날 저녁 여덟 시 전까지는 먹어도 되고 여덟 시부터 그 다음날 정오까지는 먹으면 안 된다.
와, 제가 그걸 막상 시작하려니까 제가 할 수 있겠느냐. 왜? 중간에 공복 상태가 길다 보니까 배가 고파서 뭘 먹게 될 것 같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그러나 조금 인내심을 갖고 한번 해보자 했더니 뚜루루루루 떨어졌습니다.
네네. 이 간헐적 단식의 순기능이 어떤 것이냐면 바로 나의 몸을 리셋해준대요.
음, 네. 리셋이라.
재설정을 해주는 거죠.
언제 때 시간으로 돌아가는 겁니까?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떤,
우와, 제가 좋았, 제일 좋았던 한 이십 대 초반으로 가나요?
아, 그러면 짱이죠, 짱, 짱.
이야, 이야.
네. 자, 그래서 리셋을 해주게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도 솔직히 간헐적 단식을 딱 시작하고 일주일이 지났을 무렵에 몸무게가 이 킬로그램가 딱 빠지더라고요.
<laughs> 네네. 네네.
빠지더라고요.
그러면 이 킬로그램 빠졌으니까 구십이 되겠네요. 구십이 킬로그램 했으니까.
그러니까, 네.
죄송해요. 백 킬로그램예요, 백 킬로그램. 백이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빠진 거예요.
설마 백 킬로그램까지 갔겠습니까?
<laughs>
네, 거기까지는 못 도달했고요.
예, 예.
팔십사 점에서 오까지 이제 왔다 갔다까지 갔었죠. 거기서 이 킬로그램가 빠지는 걸 보고, 어, 이게 뭐야?
아,
신기해. 어, 좀 더 해볼까? 하고 한 달 해봤죠.
네.
별 변화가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효과가 없네라고 생각하고 간단하게 한 시간 동안 런닝머신만 했어요.
네. 음, 네.
그리고 한 달 뒤에 다시 재어봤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래서 보니까 육 킬로그램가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어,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되는구나. 네.
음. 네, 방금 제 선생님 말씀 잘 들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 이제 간헐적 단식을 지금도 하고 있지만 저한테 좀 변화가 생긴 게 뭐냐면요.
네. 네.
어, 일단은 제가 몸무게가 빠졌습니다. 삼월 초에 칠십오 킬로그램 있던 것을 지금 칠십일 킬로그램까지 늘렸어요.
네네네. 아, 칠십일.
칠십일. 네. 어, 몸이 상당히 가벼워졌고요.
음.
제가 지금 허리 사이즈라 해야 됩니까? 이 허리 둘레 사이즈가 원래는 제가 삼십이나 삼십삼이었어요. 그때 보면 옆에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튜브라 해야 됩니까? 살이 삐져나와서 <laughs> 바지를 입으면 이제 사실은 이제 위로 살이 좀 나오고 그랬는데 지금 삼십일이 되고 나니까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아, 네네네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여자 바지를 하나 샀습니다.
음, 왜요?
여성들 바지 보면 삼십일 홀수가 나오는 게 있거든요.
음.
그 바지가 하도 예뻐서 샀는데 저한테 맞아요.
어, 혹시 정체성에 뭐 이런 거.
<laughs> 두 번째는 이건 정말 하면서 놀라고 있는데요. 제가 아침에 아침을 안 먹게 되면 속이 좀 따끔따끔거려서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위산이 분비된다고 해야 될까요?
네.
아우, 그 오전 내내 따가워서 병원에도 갔다 왔죠.
네네.
간헐적 단식을 하고 나서 아침에 커피를 한 잔 마셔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네.
간헐적 단식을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현재로서는 몸이 그렇습니다.
네. 음. 어, 저도 그래요. 네.
예, 정오 때까지, 그러니까 열두 시까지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한 잔 마셔도 아니면 일단 안 마셔도 속이 따갑거나 그런 증상이 전혀 없어요.
네네. 네네.
약을 먹고 있지도 않아요.
그렇죠. 네네.
그걸 제가 하면서도 최쌤이 처음에 권할 때는 제가 반신반의 그랬는데 지금은 저도 누구한테 권하고 싶을 정도로, 어, 물론 뭐 강제적으로는 뭐 제가 권하진 않겠지만 한번 해보세요라고 하는 정도로 권유는 해봅니다.
반신반의, 그렇죠. 네.
만족스럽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제가 달라진 점이 뭐가 있냐면, 요즘에 공쌤이랑 점심에 같이 나가서 밥을 먹으면 제가 달라진 점 있죠?
음. 양이 조금 줄었습니다.
네.
전에는 뭐 밥 한 공기와 국을 다 반찬과 함께 거의 남기지 않고 다 드셨는데, 요즘 보면은 밥은 다 드시는 것 같지만 국은 좀 남기시는 것 같기도 하고 반찬도 썩 그리 많이 안 드시더라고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네?
어디 몸이 안 좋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많이 못 먹게 됐어요.
<laughs> 음,
이 간헐적 단식을 하고부터 일정 기간이 지나니까 어느 정도 먹으면 배가 찼다는 느낌이 확 올라와서 못 먹겠더라고요.
음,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몸이 적응하다 보니 위도 조금 작아졌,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네.
너 위가 좀 작아진 것 같다. 뭐 이렇게 늘어났네.
네네네네. 그런 거, 예, 예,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위가 늘어났던 것이 다시 줄어들었다는 게 확실히 느껴져요.
음, 저희가 오늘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앞으로 안 할 생각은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하, 어, 예, 계속 할 생각이고요.
네네. 저도 계속 유지할 거예요. 네.
왜냐면 제가 몸이 가벼워졌기 때문에.
저도요. 가벼워지니까 정말 좋아요.
예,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내장 지방도 조금씩 줄어들고요.
네. 네.
예, 매스컴을 통해서도 나왔지만은 나쁜 콜레스테롤도 낮아진다고 합니다.
네.
수치가. 그래서, 어, 굉장히 건강적으로도, 어, 엄청나게 좋은 변화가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한번 뭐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네.
왜냐면 큰 돈이 드는 게 아니에요. 한번 한 달이나 좀 길게는 두 달 정도 해보시고 한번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몸의 반응을. 자, 오늘 건강 관련해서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한번, 어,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최공이닷의 최쌤!
저는 공쌤이었습니다.
음. 아, 좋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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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